소리가 잘 들리시면 숫자 일 번 한 번씩만 좀 눌러봐 주시면 됩니다. 오늘 빠르게 좀 끝낼게요. 아, 대신에 또 내일 또 한 주간 매매를 또 준비를 해야 되니까. 음. 아, 이, 이자, 이차희님, 네. 아, 우리 오픈방에는 아직 안 들어오신 분인가 보네요. 네. 아, 우리 땡스님, 예. 감사합니다. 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음, 오늘 아마 어, 주일이고 또 가족들과 또 함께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아마도, 어, 함께 이제 시청하시기가 좀 생방송 바로 실시간 시청하시기가 좀 어려우실 텐데, 어, 못 보신 분들은요, 녹화 방송으로 보시고, 어, 주무시기 전에 보신 다음에 내일 또 시장을 준비를 좀 하시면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여러분 <clears throat> 어, 우리가 지난주에 굉장히 매매를 잘 해왔잖아요. 그리고 공략을 했던 종목들 가운데 나무가도, 어, 매수가 대비 한 사십오 퍼센트 정도, 어, 수익이 났고, 지금 현재 파워로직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 예, 단일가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우리 지금, 어, 보유하고 계신 분들 계시죠? 저도 들고 있어요. 매수가 대비 현재 한 칠십이 퍼센트 정도, 어, 올라가고 있다. 그리고 이제 대동기어가 다시 한번 상승이 좀 나왔었는데 대동기어도 조만간, 어, 세 자릿수를 찍을 것 같습니다. 지금 구십 퍼센트죠, 구십 퍼센트. 그래서 정말 너무너무 잘들 하고 계신다. 그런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건 뭐예요? 한 가지의 종목을 수익을 내는 것들도 중요하지만, 어, 왜 그 종목을 공략을 했고 어떠한, 어, 이, 이 섹터들을 여러분들이 준비를 해서 골-, 들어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한번 공부를 좀 해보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요. 이거는 조금 전에는 또 다른 분들하고 공부했던 내용들이니까 살짝 좀 지우고요. 자, 볼게요. 지금요, 여러분, 주말에 어떠한 뉴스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죠? 어, 지금 뉴스들 이렇게 한번 보시면은요, 제가 뉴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주말에 나오는 뉴스들을 보시게 되면은 좋은 뉴스가 안 나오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런 뉴스예요. 자, 볼게요. 자, 보세요. 음. 자, 합참에서 북한 동해 신포 일대에서 순항미사일을 수발을 발사를 했다. 그리고 또 무슨 얘기가 나오고 있냐면 중국이 대만을 침공하게 되면 한국의 지디피가 이십삼 퍼센트가 날아가는데 중국이 지금 현재 대만을 침공하려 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한국을, 음, 좀 미워하고 있는 그러한 부분들도 있고요. 자, 거기에다가 북한에 지금 뭐라 그래요? 북한에서 몇 달 내에 한국을 공격, 공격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굉장히, 어, 좀 우려가 되는 이러한 뉴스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 자, 제가 지난 시간에도 분명히 말씀을 드렸지만, 지난, 자, 우리나라가, 어, 종전국가가 아니죠. 종전국가가 아니에요. 자, 휴전하고 있는 상태예요. 휴전. 음.
그런데 사실 우리나라에 있는 우리나라 국민들은 이 기간이 조금 오래되다 보니까 아이고 그냥 그러려니 하잖아요. 그러려니 하는데 외인들 입장에서, 즉 투자자들의 입장에서는 어때요? 야, 야, 이거 말이야. 한국에 괜시리 투자했다가 얘네들 우크라이나 아니면 뭐 러시아나, 응? 아니면 이스라엘이나, 어? 팔레스타인이나 이런 데처럼 만약에 전쟁이 난다라고 하게 되면 야, 이거, 이거 우리 투자 금액 하나도 못 뽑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 우려가 발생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지금 집중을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외인들의 입장에서는 매수세로 우리 시장에 들어오기가 부담스럽겠죠. 그죠? 왜? 언제든지 전쟁이 날 수가 있는 상황이고 지금 실질적인 사설 매체들에서 북한에서 한국을 수개월 내에 분명히 공격을 할 것이다. 근데 그게 전면전이 아니라 전면전이 아니라 그죠? 뭐예요? 국지성 도발. 그죠? 예전에 우리 연평도 포격 사격, 사, 어, 사격처럼. 그래서 우리가 이제 또 선제적 이 대응을 또 한다라고 해요. 그러면 여러분 이거 커집니다. 그죠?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투자자들은 당연히 우리 시장으로 들어오지 않을 거예요. 우리 시장에서 현재 외인들의 매수세의 힘이 없다라고 하게 되면 실질적으로 증시가 상승할 수 있는 동력을 잃어버린단 말이죠. 오케이, 요거 하나 체크, 요거 관련되어 있는 종목 하나 볼 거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뭐예요? 우리는 주식쟁이들이죠. 주식쟁이. 그죠? 어, 주식쟁이들이에요. 우리가 모든 바라보는 모든 것을 우리 저는요 이렇게 합니다. 주식과 연결을 시켜요. 항상. 음, 항상 연결을 시켜요. 그래서 아, 뉴스에서 뭐가 나왔다. 어, 어떠한 뉴스가 나왔어요. 어, 어떤 뉴스 나왔네. 뭐 연예인들이 뭐 새롭게 앨범을 냈네. 아니면은 무슨 음식이 뭐 잘못됐네. 뭐 돼지가 뭐 열병에 걸리, 뭐 여러 가지 있죠. 그러면요, 거기에 관련되어 있는 주식으로 생각을 해서 그 섹터를 자꾸 찾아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요, 어, 밖에 나갈, <laughs> 나갈 일도 없었지만 안에서 계속 종목들을 파헤치고 있었어요. 공부했어요. 오늘, 어, 어, 지금 몇 시간째 앉아갖고 책상에 앉아갖고 계속 종목들 살펴보고 섹터들 살펴봤는데 여기에서 한 가지 더 포인트가 있어요. 오늘 방송 보시는 분들 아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자, 보시면 우리나라 지금 현재 이렇게, 어, 전쟁에 관련되어 있는 이슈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요거 하나 우리가 체크해 놓고요. 두 번째는 뭐예요? 금리예요. 금리. 금리인데 여러분 금리를, 금리를 우리가 체크를 할 때에, 그쵸, 국채 금리를 체크를 하잖아요. 국채 십 년물, 그죠? 그리고 이 년물, 이러한 것들을 막 체크를 해요. 음? 아니, 이 금리가 도대체 왜 뭐가 그렇게 중요한데 라고 해서 이해를 아직까지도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환율의 중요성을 아직까지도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은 계세요. 제가 그분들을 위해서 따로 영상 요거 하나씩 찍어가지고, 어, 공부하시라고 영상을 따로 올려드릴게요. 지금 다루기에는 다소 좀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요. 자, 그런데 금리 여러분 어때요? 계속적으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것들이 뭐가 있어요? 삼월에 자, 삼월에 금리 동결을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그 무게가 몇 프로예요? 팔십 퍼센트가 넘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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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서 지금은 절반가량도 안 되죠. 어, 그러면 삼월에 금리 인하를 하지 않게 된다라고 하면 이미 미국 연준에서는요, 일 년간에, 자, 전 세계적으로 일 년간의 인플레이션 평균을 몇 프로 잡고 있나요? 맞아요. 이 퍼센트를 잡고 있어요. 이 퍼센트 정도는 매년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이게 너무나 급격하게 올라가니까 그렇죠. 금리를 올려서 시중에 있는 돈을 흡수를 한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삼월에 만약에 얘네들이 금리 인하를 안 한다라고 하더라도요. 그죠? 자, 뭐예요? 동결이 먼저 되겠죠? 어, 더 이상 올리지 않겠다. 동결. 그죠? 동결 다음에 금리 인하를 시작을 할 것인데 이것이 오월이 될 것이냐, 유월이 될 것이냐, 이러한 이야기들이 지금 현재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는 주식쟁이에요. 주식쟁이. 주식쟁이들은 뭐하고 연결을 시켜야 된다? 종목들과 연결을 시켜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금리가 인하가 될 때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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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섹터라던가 종목들은 무엇이 있을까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 여러분 저와 함께 계속해서 공부하셨던 분들은 기억이 나실 거예요. 언제요? 이십일 년에 잘, 잘 기억해 보세요. 이십일 년에 우리가 한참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가지고, 어, 막 자금들이 막 엄청나게 풀렸죠. 그러면서 금리가 올라가면서 뭐가 있었어요? 테이퍼링을 시작을 했어요. 테이퍼링. 테이퍼링. 테이퍼링을 할 때 우리 저와 함께 차트 매니저와 함께 공부하셨던 분들은 어느 섹터로 들어갔어요? 맞아요. 금융, 은행권이었어요. 들어가서 다른 종목들 다 꼬라박고 있을 때 우리는 이 사이에서 수익을 냈었죠. 그죠? 정말 재미 쏠쏠하게 봤습니다. 그랬는데 이때는 금리가 인상이 되는 시기였잖아요. 금리 인상 시기. 금리가 인상이 된다라고 하는 할 때에 반드시 섹터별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섹터가 있을 것이고 우리는 금융, 금융 섹터를 공략을 했었는데 왜예요? 자, 여러분 보세요. 은행은요. 은행은 은행이 예를 들어서 은행이라고 할게요. 얘네들이 사업비가 들어가는 게 뭐가 있습니까?
얘네들의 이, 이 이익은요, 예대 마진, 그죠? 예금금리와 대출금리의 이 마진, 마진이 차지하고 있는 수익성이 굉장히 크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네들 금리 인상할 때 우리가 이쪽 섹터를 들어가가지고 수익을 냈던 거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 지금 중요한 타이밍이죠. 금리가 인하가 된다라고, 인하가 될 것이다. 어, 어찌됐든 간에 경, 어, 연착륙은 될 것이다. 그러면 금리 인하가 되는데, 인하가 될 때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섹터가 과연 어디이냐, 어디이냐. 요거를 여러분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을 제가 오늘 하나를 좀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사실은 우리 수강생분들하고도 따로 공부를 해서 다른 종목들은 들어가겠지만 이 방송을 보고 <laughs> 계시는 분들 지금 몇 분 안 계시지만 뭐 두 명, 세 명 괜찮아요. 한 분이라도 공부하시려고 하시는 분 계시면은 계속해서 어, 생방송 영상 찍을 거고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 공부해 나갈 겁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무엇이냐. 오늘 준비한 종목이에요. 자, 전쟁과 관련이 있는 뭐예요? 그렇죠. 방위산업. 방위산업에 관련되어 있는 한 종목을 볼 거고요. 한 종목 볼 거고, 금리가 인하가 될 때, 금리가 인하가 될 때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 한 종목을 볼 거예요. 그래서 내일 관심 종목으로 제가 오늘 가지고 온 거예요. 거기에다가 추가적으로 추격을 할 수 있는, 우리가 지금 수익 내고 나온 종목들 가운데에서 추격을 할 수 있는 자리가 만들어지면서도 요 종목과 현재 어떻게 되어 있다? 같이 맞물려 있는 종목이 있다. 그래서 이러한 종목들을 우리가 지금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어, 방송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 좋아요하고 구독 한 번씩, 뭐 세 분밖에 안 계시지만 <laughs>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빠르게 공부하고요. 저도 오늘 저녁에 음, 저녁 약속이 있어가지고 요거 올려드리고 어, 방송 마치고 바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아지질이에요. 동아지질. 동아지질. 요 종목까지만 한 번 더 살펴보, 살펴보도록 할게요. 얘가 서울 철도 지하화 공약이 있었죠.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바로 즉각, 즉각 시행하라 라고 했어요. 즉각하라. 자, 여러분 예전에는 여러분 삼 팔 때 어떻게 팠어요? 에? 터널 팔 때 지금 한강 밑에 <clears throat> 한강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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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이제 여기 보세요, 여러분. 자, 제가 요거를 하나 설명을 드릴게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이거를 알고 계셔야지 이 종목에 대한 신뢰도가 쌓인단 말이죠. 자, 보세요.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 좀 지워버리고요. 정말 저, 야, 정말 오래 살고 볼일입니다. 오래 살고 볼일. 자, 지금 현재 한강이 이렇게 있어요. 서울에. <clears throat> 자, 보시면 요렇게, 자, 여기에 아이고, 요걸로 요걸로 할게요.
한강이 이렇게 위에 한강이 막 흘러요. 이렇게 한강이 막 흐릅니다. 이 한강이 흐르는데 이 하단에 뭐를 그리-, 뭐를 지금 만든다 그래요. 여기다가 지하 도심 도로를 만든대요. 지하. 자, 그러면 여기를 지금 뚫어야 되잖아요. 여기 사, 이게 산일 수도 있는 거고 물 밑에 땅일 수도 있는 건데 여기를 뚫어야, 예전에는 어떻게 했어요? 폭파를 했다면 폭파. 그죠? 다이너마이트 같은 거 꽂아놓고 폭파를 했어요. 근데 지금은요. 얼마라고 하더라? 삼천 몇 억이라고 했나? 요렇게 기계가 있어요. 요 기계가 있어요. 무슨 드릴 같은 기계인데 평면이에요. 평면. 요렇게 평면이 돼 있는데 얘가요 딱 들어가잖아요. 이 앞에 있는 암석들을요. 이거를 다 부셔요. 어, 다 부십니다. 여기를 요, 요렇게 요만큼만, 이게 뉴스에 나온 거예요, 여러분. 요렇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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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진동으로 판대나? 그래갖고 하루에 몇 메다를 팔 수 있냐면 십이 메다를 팔 수가 있대요. 음, 십이 미터를 팔 수가 있대요. 그래서 이미 지금 한강 밑에 도로가 어느 정도 많이 좀 뚫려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강 밑으로 지금 차들 다니는 길을 지금 계속 내고 있는데, 지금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이 뭘 한 거예요? 야, 어? 지상에 올라와 있는 지하철들, 철도, 어? 지상으로 올라와 있는 것들 다 지하화해. 근데 언제까지 하지 말고 즉각 시행해 라고, 어, 천명을 내렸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 관심 가져야 돼요? 안 가져야 돼요? 가져야 된다. 그게 바로 뭐다? 우리가 지금 보유하고 있는 동아지질이다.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어, 자, 그러면 동아지질 보자 이거. 얘 지금 몇 프로예요? 우리 수익권? 지금 현재 수익권입니다. 이날 어차피 뭐 삼 점 칠 퍼센트까지 올라갔었는데 단기로 대응하시는 분들이야 뭐 한 사, 오 퍼센트만 수익 났어도 thank you very much죠. 그죠? 빠르게 수익 내고 다른 종목 갈아타면 되는 거니까. 자, 마찬가지예요. 실적 볼게요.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영업이익이 이십 년, 이십일 년에 삼십이억, 사십이억 하다가 이십이 년에 도대체 니네 무슨, 무슨 일이 있던 거니? 어? 이렇게 마이너스를 했어요. 아이고 아이고 니네 큰일 났다 큰일 났어 했는데 이십삼 년의 분기 실적을 보니까 영업이익이 일 분기 때 십구억, 이 분기 때 삼십억, 그럼 벌써 오십억이죠. 육십육억을 해놨어요. 역대 최고죠. 역대 최고죠. 만약에 이번 이십삼 분기, 그러니까 이십삼 년 사 분기 때 실적이 크게 문제만 안 생긴다라고 하면 어닝 서프라이즈 종목으로 잡힐 수도 있는 종목이다. 그죠? 거기에다가 이, 이 지배주 순이익을 보더라도 꼴랑 이십억 사십칠억이었어요. 지금 얼마예요? 육십삼억에, 그죠? 칠십, 팔십, 어, 이억이에요.
이미 역대급 실적을 어떻게 해놨다? 해놨다. 컨센 발표 나면은, 그죠? 근데 거기에다가 보세요. 작년에 엄청나게 못했어요. 어, 성적이 엄청 안 좋았어. 근데 그놈이 딱 정신을 차려가지고 저 이번 열심히 하겠습니다 해갖고 갑자기 흑자로 전환이 돼요. 자, 여기에서 원포인트. 여기에서 원포인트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세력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어, 종목들의 스타일이 있어요. 세력들이 좋아하는 종목들의 스타일 뭐냐? 세력은요, 여러분. 일단은 빨간색이 많은 종목들을 좋아합니다. 얘네들이 씨비 발행을 많이 하거든요. 전환사채 발행도 많이 하고, 어, 그런데 그러니까 작업하기가 좀 수월한 거죠. 자, 그런데 이러한 종목들도 하지만 낙가마라고 해요. 낙가마. 나가가지고 이러한 종목들만 가, 가져가, 가져다가 가지고 옵니다. 작업할 종목들을 선별을 해서 와요. 그런데 이런 거 말고요. 흑자 기업이었는데 얘가 적자를 한 거예요. 운영을 잘 못했어. 그런데 이 적자 기업에서 흑자로 돌아서는 애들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첫 번째로 제일 좋아하는 게 인수합병, 엠앤에이죠. 인수합병을 제일 좋아해요. 인수합병 이슈가 있다. 그러면 무조건 작업 칩니다. 이게 일, 이게 일 순위고요. 이 순위가 뭐냐? 바로 흑자, 그러니까 적, 그러니까 적자였던 기업이 흑자로 돌아서는 애들. 요런 애들을 좋아한다. 지금 입맛 다시게 생겼습니까? 안 다시게 생겼습니까? 생겼죠. 입맛 다시게 생겼죠. 이번에 적자 폭이 클 거고 어닝 서프라이즈로 역대 최대의 실적을 만약에 발표를 한다라고 하게 되면 엄청나겠죠. 거기에다가 쑥 보니까 배당까지 줬던 회사예요. 배당까지. 그런데 배당률을 딱 보니까 어때요? 적자였을 때 더 많이 줬어요. 그죠? 적자였을 때 더 많이 주잖아요. 얘네들 굉장히 수상하다. 그래서 차트를 딱 본 거예요. 봤더니 어떻습니까? 자꾸 갭으로 띄워놓고 누르고 갭으로 띄워놓고 누르고 갭 상승을 자꾸 시키면서 위에서 누르는 듯한 모습들을 계속 보여준 거예요. 근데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차트를 길게 보시면요. 요때가 언제예요? 이십일 년 유월이었어요. 이십일 년 유월서부터 하염없이 하염없이 하락을 한 애다. 하염없이 하염없이 하락을 한 애다. 하염없이 하염없이 하락을 했던 애예요. 그리고 나서 가운데에다가 지금 주가를 싹 모아놓고 있는 모습들이 보이죠. 그럼 우리는 여기만 보겠다 이거예요. 저점 나왔죠. 저점 나왔죠. 저점에서 저점과 저점과 저점들을 이어주는 아래 하단의 추세를 이렇게 그어보시는 거예요. 이렇게도 그어보고 또 뭐 얘랑도 한번 그어볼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도 하나 그어보고 어. 그리고 뭐 그 다음 저점 얘랑도 하나, 얘, 얘나 얘, 얘랑도 하나 그어볼까요? 그러면 이렇게도 하나 그어보시고 이렇게도 하나 그어보시고 추세 라인 안에서 계속적으로 공방이 펼쳐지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이 추세를 뚫으면서 상단으로 올라선 게 바로 금요일이었단 말이에요. 금요일날. 그죠? 이 추세들을 뚫는 게요, 여러분 말처럼 쉽지가 않아요. 추세가요, 추세를 뚫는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큰 힘이 들어갑니다. 응? 여러분 이렇게 내리막길에서 십오 톤짜리 트럭 막 내려오고 있는데 여러분 혼자서 그거 막을 수 있어요? 못 막아요. 정말 강력한 힘이 아닌 이상은 그 추세, 일정한 방향으로 내려가는 그 선들을 이겨낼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추세 위로 올라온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어요. 오케이, 니네들 무언가 수상하게 계속적으로 움직이는구나 라고 해갖고 싹 갔다가 봤더니 얼라리요? 뭐예요? 야, 니네들 뭐냐? 엄마, 니네들 뭐냐? 무언가 수상한 냄새를 맡고서 계속 들어오고 있지 않겠느냐. 그죠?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동 아 지질에 대해서 원포인트를 해드렸던 거고, 공부하셨던 분들은 지금 계속 체크를 해가시면서 분명히 매매를 진행을 하고 계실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 이러한 것들도요, 여러분들이 그냥 지금 바로 매매를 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자꾸 시장의 이슈와 연관을 자꾸 시켜가지고 공부를 하셔야 된다. 자, 보시면 여기에 얘네들도 갭 관리를 조금 하는 듯한 모습들이 좀 있어요. 여기 갭 있죠? 여기 갭 있어요. 그죠? 하단에 여기도 여기랑 여기랑 갭이 있었고, 또 갭이 있는 데가 있나요? 음. 뭐 예를 들어서 우리 갭은요, 예, 여러분 이거 위지 스튜디오 하나 잠깐만 볼게요. 상단에 갭 있죠? 그죠? 그리고 꿈비, 꿈비. 자, 그리고 어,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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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더스, 아니요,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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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뭐예요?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자, 그리고 지어소프트. 자, 보세요. 지어소프트 보세요. 상단에 얘도 여기 지금 갭이 있죠, 이렇게. 이런 거 놓치실 거냐고요, 이런 거. 그러니까 공부를 하니까 이런 게 보이는 거거든요. 얼라려, 야, 오늘 소프트 관련주야? 뭐 예를 들어 반도체 관련, 아이티 관련주야? 야, 오늘 뭐 방산업, 방위산업이야? 야, 오늘 곡물이야? 야, 그 중에 갭 있던 거 뭐였지? 딱 찾아서 들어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이 동 아 지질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수상한 흐름들을 보이고 지금 이평들이 다 아래 깔려 있어요. 자, 이평이요, 여러분. 위에서 내려오고 다 한쪽으로 이렇게 응집이 된다. 제가 방송에서도 무수히 말씀을 드렸던 건데 이런 식으로 응집을 하잖아요. 엄청나게 강한 힘으로 상단이, 상단이 되었던 하단이 되었던 방향성을 찾게 됩니다. 지금 어느 정도 응집이 좀 되고 있는 모습이고 오일선이 지금 똥 빠져라 라고 하고 좀 따라가고 <laughs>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이제서야 보세요. 여기. 그죠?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여기서부터 이렇게 한 일주일 정도만 볼게요. 좀 화면이 잘 보이나 모르겠네요. 자, 오일선이 얘예요. 얘. 보세요. 얘, 얘. 형광색 얘예요.
오, 요 날의 종가가 오일선 위에 있어요? 아래에 있어요? 위에 있죠. 오 일 동안 산 사람들 수익권이에요? 아니에요? 수익권이에요. 자, 오일선이 지금 현재 이렇게 있었겠죠? 지금 이렇게 대충 이렇게 그어보면 이렇게 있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제가 볼 때는 이렇게 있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자, 오일선 얘가 지금 종가 기준으로 위에 있어요? 아래에 있어요? 위에 있어요? 아래에 있어요? 아래에 있죠. 오 일 동안 산 사람들 수익권이에요? 손실권이에요? 손실권이에요. 자, 얘는 종가가 위에 있어요. 손실권이에요? 수익권이에요? 수익권이죠. 자, 그럼 오 일 동안 산 사람들은 지금 평균적으로 다 수익권이죠. 그런데, 그런데 일 년 동안 산 사람들 보세요. 일 년 동안 산 사람들. 자, 요, 요 검정색이 일 년 동안 산 사람들의 평균 가격이에요. 여러분 이평선이요. 그냥 무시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자, 보세요. 일 년 동안 산 사람들의 평균가가 여긴데, 자, 싹 지우고 한번 볼게요. 요 라인이 일 년 동안 산 사람들의 평균 가격이란 말이에요. 요 라인이. 그죠? 그러면 일 년 동안 산 사람들이 이제서야 수익권에 올라왔어요. 자, 여러분들 내가 이 종목을 보세요. 계속 요 검정색 라인만 보세요. 일 년 동안 산 사람들이 수익권으로 올라온 지가 이제 여기밖에 없죠. 여기에서는 얼마 안 되잖아요. 여기는. 일 년 동안 산 사람들은 다 뭐였어요? 손실권이었어요. 그런데 이제서야 수익권으로 왔는데 요때 내가 매도를 못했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열 받아요, 안 받아요? 일 년 동안 기다려가지고 이제야, 이제야 얼마예요? 십이 퍼센트 상승했는데 시가 십이 퍼센트로 떠갖고 시작했는데 내가 못 먹었어. 짜증 나요, 안 나요? 나요. 그죠? 짜증 나겠죠? 그럼 내, 내, 내 본전이 여기라고 가정할게요. 매도합니까, 안 합니까? 여러분들 얘가 여기에서 요만치 올라왔다라고 해서 여기에 들어가 있던 내 평균가가 여기, 여기, 여기였던 사람이 요만큼 올라왔다라고 해서 위에서 차익 실현 매물 던져요, 안 던져요? 안 던진다니까요, 여러분. 사람 심리가 그래요. 에? 그래서 이 마인드 컨트롤을 잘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죠. 아니, 일 년 동안 손실 중이었어요. 일 년 동안 손실 중이었다고. 그런데 이번에 빵 치고 올라왔어요. 그러면 아싸! 야, 내가 보았어. 내가 일, 일 년 동안 기다렸으니까 어머 어머 보합 왔네. 보합에서 던지는 사람이 있어요? 없단 말이에요. 욕심을 내기 시작한다니까. 그 전에는 뭐라 그래요? 내가 어 아이고 내가 일 년을 기다렸네. 어 일 년 만에 어, 내 보합에 왔네. 어 아이고 나 고생했다. 내가 이거 다시는 주식 안 할게요. 아이고 예수님, 부처님, 하나님 다 찾아가면서 다시는 주식 안 할 테니까 제발 본전만 오게 해주세요. 본전에 딱 왔어요. 매도합니까? 안 한다니까요. 사람 마음이 어떻게 바뀌냐면 공부 안 하시는 분들은 마음이 어떠냐면요. 내가 말이야, 어? 야, 내가 일 년을 기다렸어. 응? 이 종목 어? 지금 만 삼천 원인데 이거 삼만 원 간다 그래갖고 내가 일 년을 기다렸는데 지금 나한테 보합에 왔다라고 해서 던지라고? 야, 때려 죽어도 못 던져. 이런다니까요, 여러분.
그러면 뭐예요? 여기에서 일 년 동안 산 사람들의 평균 가격에서 주가가 올라오게 되면 위에서 차익 실현 매물을 던지는 사람들이 있다 없다? 없다. 즉 매물대가 작용을 한다 안 한다? 안 한다니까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죠. 자, 여러분 A라고 하는 종목 얼마 얼마대 뚫으면은 안드로메다로 날아갑니다. 우리 금요일날 바로 그런 종목이 있었죠. 그죠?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들을 보면서 나중에는 여러분들이 목표가를 설정하실 수가 있으신 거예요. 목표가. 아시겠죠? 자, 동 아 지질 어, 제가 볼 때에는 굉장히 수상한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고 이제서야 일 년 만에 간신히 수익권으로 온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무언가 얘네들이 어, 이, 이 상승 패턴으로의 추세를 잡아가지 않겠느냐. 그러면 마지막으로 월봉을 보자고. 월봉상에서 얘네들이 지금 상단에서 거래가 된 거래량들을 보게 되면 이만큼씩 터져요. 이만큼씩. 거래량들이 응? 이렇게 터진다고요. 그런데 지금 어때요? 도망나간 흔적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수상하다. 야, 니네들 왜 이렇게 수상하니? 어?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얘가 금요일날, 자, 금요일날 요 체결 상세를 보면은요, 매수 비중이 더 컸어요. 매도도 계속 나오기는 했는데 매수 비중이 더 컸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저는 이 종목, 아, 아직까지도 들어가 있는 사람들이 많고, 지금 요렇게 보시면은 요때가 언제입니까? 요때 이후로는 그래도 역대급 거래량이 두 번에 거쳐서 들어왔어요. 요때가 언제예요? 십일월, 작년 십일월을, 십일월 이후에, 그죠? 십이월, 일월 요 사이 중에 요 날을 제외하고 두 번에 거쳐서 어떻게 됐다? 지금 의미 있는 거래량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는 거고, 이 거래량이 얼마예요? 지금 보시면 어, 크지는 않지만, 그죠? 얘네들 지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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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돌고 어, 뭐예요? 유통 주식수에 대비한다라고 하면 의미 있는 거래량은 아니지만 그 기간 동안을 본다라고 하게 되면 수상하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공부한 종목이에요. 공부한 종목 정리해서 동아 지질까지도 공부를 했다. 음, 자, 여러분 벌써 이렇게 말씀드리다 보니까 시간이 꽤 뭐 오십 분이 좀 넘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빨간색 쓰고 왔는데, 음, 저도 이제 저녁 약속이 있어서 좀 나가볼 거고요. 어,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요. 음, 물론 아직 저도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계속 공부하고 있는데요. 분명하게 어떤 분들에게는 분명히 좀 도움이 좀 될 거다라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부 꾸준하게 하시면 분명히 혼자서도 매매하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어, 자주 영상 많이 찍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께 영상 자주 찍어드릴 거고 같이 공부 계속 해 나갈 테니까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 놓으시고요. 그런 다음에 하나씩 하나씩 공부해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오픈방에 어, 계속적으로 광고하느라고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죠. 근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건 어떻게 막을 수가 없는 부분이니까요. 장중에 그렇게 안 해주는 게 어디예요. 그죠? 그러니까 어, 정말 너무너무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 네, 주말에 보시느라고 수고들 많이 하셨고요. 남은 시간 잘 보내시고 저는 내일장에서 어, 예상 체결가 오늘 공부한 것들 확인하면서 같이 한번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수고들 많이 하셨고요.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 저는 어, 내일장에서 여러분들 만나 뵙도록 할게요. 오픈방 입장 방법은 더보기 설명란에 있으니까요. 함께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오셔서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리딩방이 아니라 학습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어, 편안하신 분들 오셔서 공부하시면 돼요. 자, 저는 내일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차트 매니저였습니다.